제가 어제 기사를 봤어요. 감마부티로락톤이라고 GBL. 근데 이게 과거에 지금 법률사무소 아신의 본부장으로 있을 때, 지금 아내가 거기 대표 변호사입니다. 근데 거기 있을 때 요와 비슷한 류의 그 성폭행을 당한 거죠. 근데 이분이 신고를 했는데 우리도 좀 의심스러웠어요. 진짜로 당한 건가 아니면은 모르겠는가. 근데 본인은 실제로 그걸 당했다고 해요. 그래서 그때 주는 음료를 먹고 그렇게 했다, 됐었다, 기억을 잃었다 라고 해요. 그리고 일어나 보니 그렇게 됐었다. 근데 어제 이 기사를 보고 아, 그때 그분이 진짜로 여기에 당했을 수도 있다. 이 감마부티로락톤이라는 게 뭐냐면은 소위 무색무취예요. 그래서 물에 넣으면은 먹고 순간 한 두세 시간 정신을 다 잊어버리는 거야. 그 왜 버닝썬에서 나왔잖아요. 버닝썬 얘네들 이런 거 많이 돌렸었잖아. 근데 이게 몸에 남지가 않아가지고 전부 다 싹 증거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남자도 마찬가지지만 누가 주는 음료나 이런 걸 받아 먹게 되면 큰일 납니다. 어제 무슨 약사가 잡히긴 했는데 앞으로 요 관련 법이 만들어져 가지고 요거는 이제 마약류로 분류됩니다. 그래서 소지해도 아마 처벌받을 거예요. 그래서 불현듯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야. 순간 정신을 잃어서 몸에 채취가 안 되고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이런 경우. 그 어제 약사놈이 한 7명을 그렇게 했다고 보는데 그거는 7명 이상일 겁니다. 원래 10분의 1로 거짓말 하잖아. 그래서 10분의 1 더 될 수도 있어. 그래서 이러한 내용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예전에 그 한 의뢰자분이 얘기했던 내용이 이거구나. 근데 그분은 그때 진짜 경찰 조사에서도 아무 혐의점이 나오지 않고 그래가지고 상대방이 오히려 무고로 하겠다고 막 노발대발 하다가 그냥 뭐 좋게 없는 일로 끝났어요. 근데 실제로 그분이 굉장히 억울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오늘 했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도 마찬가지지만은 이러한 남이 주는 거, 음료, 술 모르는 사람이 주는 거를 절대 받아 먹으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근데 요게 약으로 사용하는 목적은 있긴 해요. 이제 앞으로도 그거는 굉장히 강력하게 처벌을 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.
그래서 뭐 추행당했다, 폭행당했다, 뭐 요런 한 내용이 정신없이 일어났다고 하면은 요걸 먼저 의심해야지 돼요. 그리고 지금 뭐 뉴스에서 현행 법에는 아직 뭐 그게 없다라고 하는데 제가 법을 찾아보니까 있어요. 예. 있어요. 요거를 제조하거나 기타 등등 하면 관련 법에서 예, 걸려요. 이걸 먹였다고 해서 뭐 그 몸에 남지 않다, 사람한테 먹일 수가 없어요. 그죠? 그리고 거기에 해서 더 나아가 그런 짓까지 했다 하면 그런 짓에 대해서는 예, 처벌을 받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이걸 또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있으면 예, 철커덩. 그리고 징역 5년 이상, 그리고 평생 이제 예, 뭐 해외는 다 같이 뭐 국내도 마찬가지지만 인생 끝납니다. 꼭 유의하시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